그래서 절대로 이제 술 먹고 운전하지 말자. 이제 이래서 가- 가는 거지. 여유가 있어서 가는 건 아니거든요, 정말.
보통 강남 쪽, 강남, 강남에 이제 강남 사시는 분들 빼고는요, 거의 다 힘들어서 술 드셔가지고 대리 불러서 가시지, 뭐 다 이렇게 여유가 넘- 넘쳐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세요.
네. 그렇죠. 예. 예. 그러니까 괜히 콜 뭐 이렇게 해서 가면은 뭐 좀 그렇게 생각, 그, 뭐, 뭐 좀 있어서 가는 거 아닌가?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, 진짜 아니거든.
아, 아닙니다. 네. 처음에는 이제 뭐, 뭐 그렇게 얼마 안 됐을 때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었는데, 그게 아니더라고요.
예. 아니에요.
예. 보통 일 톤 트럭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예.
엄청 많이 하세요, 대리를.
어, 어, 예.
네, 몸이 힘드니까 술 한잔 먹어야 되니까, 예, 대리를 또 많이 부르시고.
음. 어떤 때 보면 나, 나, 아이씨, 나보다 더, 더, 버는, 더 버는 것 같은데, 막 이런 생각 들더라고.
아,
저 이제 술 마시고 대리 불러서 가는 일이 상당히 많거든요.
잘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버신다고 하더라고요.
어,
진짜 막, 이- 아, 아무도 안 들어가려고 하는 곳 막 그런 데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데.
야, 요즘은 많이 안 가잖아. 여기 삼 번도.
삼 번은 많이 가요.
어, 왜요? 거기 나오는 손님들이 많나?
그렇지 않은데 그냥 버스가 이제 새벽 한 시까지 있으니까, 예.
아, 아, 이동이 편해야 되는구나.
새벽 한 시까지 있고, 네. 일단 콜이 있고 이동이 편한 곳.
아, 그래서 가시는구나.
네.
나도 삼 번 콜 하면은 바로바로 오시더라고.
네. 삼 번은 이제 바로바로 이게 이동이 편하거든요. 거기 이제 만약에 새벽에 떨어져도 셔틀도 잘, 예, 많이 다니는 곳이라서.
어, 어, 아, 그런 데를 선호하시는구나.
네. 아니면 빠져나오기 힘든 데는 힘들어요, 진짜. <laughs> 용인, 용인이나, 예.
그렇죠. 교통비, 교통비가 더 들어가겠지, 뭐.
그 수원, 막 수원, 수원대 그쪽, 그쪽도 많이 나오거든요.
어,
들어가면은 운이 좋아야지 나가는 택시 집어타고 나오거든요.
어, 그런 데는 서로 콜을 안 찍겠네.
그래도 가시더라고요.
아니, 뭐, 뭐, 아쉬우면 뭐, 그냥.
예, 아쉬우면, 아쉬우니까 가시더라고요.
예,
이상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파주 같은 데는 조금 심하거든요. 파주하고 저기 용인 쪽은.
예.
파주, 용인, 광주 이런 데는 좀 심하거든요. 나오기가.
아,
근데도 잘 들어가시더라고요.
아. 원래 하시던 일은 뭐, 뭐, 뭐세요?
아, 저 그냥 그 유통업 했었어요. 백화점.
아, 지금 안 하시고, 그거는 아예,
네. 때려, 예, 때려치고 식당 하다가 말아먹고,
아이고,
한 번 더 하다가 거의 말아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접고, 예, 그냥 뭐 이것저것 알아보다가
아,
놀고 있으니까 와이프가 밥을 안 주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 나가서 일하라고 <laughs> 밥 안 주더라고요.
아, 너무하신데, 그러면. 아이, 참.
불쌍합니다, 남자가.
아이, 저도 그래요. 아이.
밥, 밥을 안 주는 것도 안 주는 건데, 아, 예.
아, 진짜 밥을 안 줘요? 에이, 그게 조금 뻥, 뻥쳐서 말씀하시는 거지.
아니에요. 애하고 자기 것만 딱 차려 먹고, 전 신경 안 써요.
어.
먹으려면, 먹으려면 밥 떠서, 밥 떠서 오고, 먹기 싫으면은 <laughs> 뭐, 놔두고.
에이씨, 그러면 안 되지. 아이.
그렇더라고요.
그건 말도 안 되지. 아이. 근데 저도 결혼 생활 뭐 거의 뭐 한 삼십 년 다 돼가는데 마누라가 제일 고마울 때가 나 힘들 때 조금 뭐 이렇게 위로되고 막 이, 이런 게 제일 고마웠는데, 아, 근데 정작 어려울 때는 또 그게 안 되더라고. 아, 예.
아, 그렇죠.
표시가 나더라고. 이게 말 한마디 하는 거 뭐 이런 게. 아. 네, 사장님들 힘내십시오.
처음에는 저도 그랬어요.
예.
<laughs> 근데 두 번, 두 번 말아먹고 그러니까 대우를 안 하더라고요.
에이. 어. 에이, 근데 에이, 그건 아니지. 아이.
아, 이렇게 얘기하자, 얘기를 하면은요, 거의 안 믿으시더라고요.
음.
아, 네. 진짜 그렇습니다. 좀 더, 좀 더 늙으면은, 아, 진짜 못 살겠구나. <laughs>
근데 참 남자들이 갖는 고민이 다 그런 것 같아요.
좀 더 이제 나이 먹고 그러면은요, 한 육십 대 정도 되면은, 못 벌,
예. 아니 근데 사실 남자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사는 거거든. 어쩔 수 없으니까 뭐 이제 그냥 하지 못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걸 여자가 이해를 못 해주고, 어? 무능력한 사람으로 보고 막 이러면은 아 진짜. 근데 모든 남자들이 그런 걸 느끼고 사는, 사는 것 같아.
그렇죠.
아 저분도 그러잖아 지금 마누라가 노르면 어 카드 치고 오는 거 아니냐고 막. 아 나 진짜 황당한 얘기를 하니까 진짜. 아 정력이 확 떨어져 버리네 진짜. 아 비즈니스하고 가는 건데 진짜. 에이. 뭐 한 달에 버시면 어느, 어느 정도 수입돼요?
한 달에요?
예.
글쎄, 월마다 틀려요. 이월 달, 이월 달은 거의 뭐, 노는 날이 많으니까.
어. 그게 성수기 비수기가 아니나 이것도?
네.
아 그래요?
월마다 또 틀려요.
여름이 많이 보세요?
아니죠.
아니에요?
십이월 달이 제일 많이 팔죠.
아, 연말연시 끼고 막 이럴 때?
네.
아,
가격도 아마 삼 번도 한 사만 원, 사만 원 주셔야 돼.
어, 그래요?
네. 안 잡힙니다, 거의.
어,
그리고 대,
오늘 같은 사람들이 그냥 굉장히 빨리 오신 것 같아.
네. 대리기사들이, 그리고 조금 이제 한 사람들은 기본 가격에는 절대 안 가요.
예. 아, 조금 이렇게 더, 어,
네. 무조건 올려서 갑니다. 기본 가격으로 가는 사람들은 거의 초짜. 그냥 주는 대로 막 가는 사람들. 네.
아. 근데 뭐, 솔직히 하루에 좀 몇 趟 더 뛰는 게 낫지 않아요? 운동 받는 거보다?
아, 그렇진 않아요.
어,
이게 이동하고 이게 만 원짜리를 딱 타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어영부영 삼십 분, 사십 분이 지나가거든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손님 만나러 가는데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가고, 이동하는데 아무리 짧아도 뭐 차 막혀도 십오, 십 분, 아무리 빨, 빨라도 십 분, 십오 분.
어, 예.
그리고 주차하고 내려서 이게 주차도 또 가끔 난관이 있어요. 주차할 데가 없거든. 없는 데가 많거든요.
아, 어.
그러면은 예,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은 오 분, 십 분 날아가고.
왔다 갔다 해야 되고. 아, 또 얘기할 수도 없고.
네. 그리고 만약에 이제 가는 삼 번이라고 갔는데 수리산역 저희 위쪽 저 산 꼭대기면은 또 걸어서 내려와 <laughs> 내려와야 되잖아요.
아,
또.
아. 그 저는 가는데 딱 내리시면은 밑으로 내려보면은 바로 버스 정류장 있습니다.
아, 네.
에,
그러니까 만 원짜리를 타면요, 운이 좋아야지 이십 분 안에, 십오 분, 이십 분 안에 끝나고.
아, 또 한 번, 한 번 더 하고, 어,
그러니까 만 원짜리를 타면 안 돼요. 네. 어영부영 삼, 사십 분 후딱 지나가면은 또 콜 기- 기다리다가 또 어영부영 또 십 분, 이십 분 지나가거든요.
어.
그럼 만 원,
사장님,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마흔 하나입니다.
아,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짜리 해고 이동 거리가 있어도 외곽으로 도니까 한 많이 걸려야 사십 분?
아, 저도, 어, 어. 근데 삼 번은 택시고 대리분이고 금방 오시는 것 같아.
예, 삼 번은 이제 빠져나오기가 쉬워요.
예, 그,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.
제일 쉬운 곳이 삼 번.
어, 아,
안양. 안양은 이제 콜이 많고, 네, 안산, 네, 안산, 그러니까 제일 선호하는 데가, 예, 안산, 예, 안양, 안산 삼 번, 이제 수원은 좀 별, 수원도 이제 약간 이제 많이 떨어지고, 분당도 약간 많이,
그러니까 안산. 아, 그래요? 근데 안산은 왜, 왜, 왜 이렇게 많이 가시지?
안산이 생각보다요, 외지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장타가, 그러니까 장타가 많습니다.
아, 거기서 술 드시고 나오시는 분들.
네. 그러니까, 이- 그러니까 이- 보통 이제 삼만 원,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, 사만 원 이렇게 그런 콜들이 많은 곳이.
어, 어,
그리고 이제 시흥 정왕동.
아, 정왕동.
네, 거기도 이제 산업단지라서 예, 많습니다.
아, 그 정왕동이 산업, 산업단지인가? 거기가?
네, 공장 많잖아요.
아,
그러니까 집에 가시는 분들이 꽤 계시죠.
예, 어.
<laughs> 정왕동 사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요. 거의 다 외지, 예, 네, 거의 다 이제 안산, 인- 인천, 뭐 이렇게.
아, 그렇지. 이제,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. 예, 예. 에이, 참.
그러니까 분당은 술집은 많은데요. 콜은 많이 별로예요.
예. 어,
제일 좋은 데가 강남.
아,
강남은 진짜 뭐 어디 사방팔방 다, 다 나오죠.
아, 다니다가도 뭐, 거기, 근데 거기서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거잖아.
그렇죠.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콜이 워낙 많으니까 약간 이제 골라서 갈 수도 있어요.
예. 아, 나오기 좋은데.
네. 뭐 이제 광명,
음, 음, 광명.
광명, 일산은 진짜 싫어해요. 대리기사들.
어, 그래요?
일산하고 인천은.
인천?
네. 인천은 들어가면 못 나와요.
어, 그래요?
인천은 인천 안에서만 다 돌아다니시기 때문에 거의 인천 들어가면은 그냥 버스 타고 나오거나 운 좋아야지 서울로 서울이나 이제 안양 쪽으로 나올 수 있어요.
아, 음, 어,
회피 지역 중에 하나가 인천, 일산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회피, 피하는 거.
네.
어,
그리고 또 인천의 특성상 거기는 이제 고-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고객님들이 그 마인드가
네.
몇 분이면 가는 거리는 얼마다. 이게 딱, 네, 고정관념이 딱 돼 있어요.
아, 아,
그러니까 시간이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이제 열한 시나 열두 시 정도 되잖아요.
아, 예.
그럼 피크 시간인데도 한 여기서 가면은 멀어도 만 이천 원이면 되지 않나? <laughs> 예.
어,
이 고정관념이 완전히 지배를 하고 있는데.
근데 사실 거리로 따져서 이렇게 돈 많은 건데.
아, 그럴 수도 있죠.
어,
근데 어- 저는 모르겠어요. 어쩔 때는 거리로 주고, 어쩔 때는 그냥 시간으로 주고. 그러니까 자기네들 마음에 이게 주는, 주는 그,
음. 아니, 근데 기본적으로 콜에서 키로수 단위로 해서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 아닌가, 가격이?
네. 원래는 그랬다고 하는데, 지금은 안 그러고.
그냥, 어, 지금 안 그래요?
네.
음,
영종도까, 인천 부평에서 영종도까지요.
네.
삼만 원 찍어줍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오십 킬로미터인데. 가깝긴 한데,
그, 그, 거리하고 상관이 없는 거네?
네. 가깝긴 한데, 나오기도 엄청 힘들거든요. 영종도는.
그렇지. 거기 뭐, 저, 거의 없겠네, 거기는.
근데 그, 네. 운 좋아야 나옵니다, 거기 진짜.
그렇죠.
네.
네.
네. 자주 하시네요, 여기서.
예, 여기는 항상, 예, 여기는 뭐 구십구 퍼센트야.
삼 번은, 네, 삼 번은 여기 자주 하더라고요.
<laughs> 그죠?
<laughs>
이 사무실에서 밥 먹으면서 이렇게 반주 한 잔 해도, 예.
삼 번은 여기, 아, 이상하게 딱 여기, 여기만 하더라고요.
여기 도망갈 데도 없어.
예.
<laughs>
<laughs> 딱 여기서 하더라고요. 저도 알잖아요.
예, 맞아요. 어, 이거 자주 오셨구나.
네, 올 때마다 하는 건 아닌데, 근데 보통 다 여기서 하더라고요.
예. 어, 들어갈 데가 없어요, 여기는 딱.
네, 짤, 짤 없이 그냥.
일단 딱 들어오면 끝나는 거야.
예.
근데 저는 이게 기본적으로 술 먹으면은 운전, 운전대 잡으면 안 된다, 이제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.
근데 어떻게 보면 대리가 쌉니다. <laughs> 걸리면, 걸리면 진짜, 어, 이게.
그렇죠. 어, 맞아요. 아니, 걸리고 안 걸리고 그런 문제가 아니거든, 이게.
아, 저도 예전에는 음주운전 많이 했거든요.
<laughs> 아, 예전에야 뭐, 예,
<laughs> 안 걸리는 곳만 이렇게 막 다니고 그랬는데, 아.
예, 재수 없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지. 근데 그, 지금은 그게 아니니까.
네.
하면 안 되지.
그러니까 저도 보면은 예전에 그러니까 유통을 해가지고 울산에도 좀 있다가 부산에도 좀 있다가 그랬는데, 울산에 있을 때는 저런 그런 게 없었어요.
예.
<laughs> 거의 지역구라서 거의 단속을 안 합니다.
어, 예. 아,
울산은 울산만의 그 자기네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곳이거든요, 또.
그렇죠.
그러니까 거의 단속을 안 해요. 걸려봐야 현대차, 현대 계열사 사람들 아니면은 그런 사람들이라서 거의 안 합니다.
아, 아. 그 사장님도 현대차 계열사 계셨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그냥 유, 그, 그냥, 예, 유통 해가지고
유통, 어,
유통 회사 다니다가, 네.
아, 울산이 또 그런 지역 특성이 있구나.
네. 그리고 현대 잠바는 어디서든, 예.
음, 다 통하고, 외상되고.
네, 정장은 필요 없습니다, 거기.
<laughs> 아, 울산이 하여튼 우리나라에서 지엔피가 제일 높은 데니까.
<laughs> 정장은 쓰레기 취급 받습니다. 오히려. 네. 왜 이제 쓰레기 취급 받는, 정장 입고 다니면은 쓰레기 취급 받는 데가 울산이에요.
어. 아, 그래요?
네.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.
그러니까 현대 그 딱 박힌 작업복.
네네.
아, 어.
그건 브이아이피죠.
하긴 뭐 그 사람들 뭐 연봉이 뭐 일억 넘는다고 뭐 오늘 뉴스 나왔대.
그러니까 연말에는 현금을, 거의 현금 결제를 많이 하더라고요, 울산.
어.
그러니까 현금 다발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.
아이, 너무 불, 불공평한 것 같아.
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?
예, 예. 그 오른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 쭉 가시다가 끝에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. 예.
그래도 걔네들은 이제 하청이 오 개 하청까지 있거든요. 하청 밑에 하청에 하, 하청, 하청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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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청에.
그렇지. 예.
근데 맨 밑에 애들 빼고는 사 하청까지는 괜찮, 삼 하청까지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그냥
그 울산에 몇 년이나, 몇 년이나 계신 거예요?
한 오 년 정도 있었거든요.
많이 계셨네.
거기서 대, 맨날 음주운전 하고 다녀도
아, 그 걸리면 어떻게 빠져나가는 거예요?
음주 음, 음주 단속을 안 하니까요.
아, 아예?
<laughs> 예, 거의 안 합니다.
아,
제가 있었을 때는 안 했는데 지금 모르죠 또.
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네. 아니, 저는 음주 단속은 아주 까다롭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 근데 손해보는 거 같잖아.
그렇죠.
예.
예?
저는 딱 소주 반 잔만 마셔도, 예, 오른쪽.
이쪽인가요?
크게, 크게.
아, 이쪽이요?
예.